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여호수아 14장에서 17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4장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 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유단 저쪽에서 주었음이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나세와 에브라임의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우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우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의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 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 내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하매 헤브론이 그네 사람 여분 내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리앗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여호수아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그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의 끝곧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빔 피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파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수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벤자손 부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돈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루게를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곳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 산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리안 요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요아림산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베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넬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랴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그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랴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랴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셈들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위 셈과 아래 셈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세엘과 에델과 야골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돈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블라다와 하살 갓다와헤스몬과벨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난나와, 산산나와, 르바욧과실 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타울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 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묵과 아들람과 소구와 에사가와, 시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 다윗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각과 딜라한과 미스베와 욕디엘과 라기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로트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인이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심과 그일라와 악십과 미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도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도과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레앗 산나코 드빌과 아랍과 헤스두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인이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다부아와 야베가와 홀다와 기랫 아르바코 옷, 헤브론과 시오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타와 이스라엘과 욕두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딤나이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하룰과 벳술과 그돌과 마하랏과 벳 아놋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랴바알곷기랴여아림과 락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미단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 족속을 유다 족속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여호수아 16장 유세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더로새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레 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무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딸에서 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야다 롯과 나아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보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요수아 17장. 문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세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레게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의 세손자 마길의 증손 문나세의 현손 슬로브스는 아들이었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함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악과 바산웨이의 문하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문하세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라 땅은 문하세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맛 믹무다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다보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다보아 땅은 무나스에게 속하였으되에 무나스의 경계에 있는 다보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무나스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무나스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무나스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싸갈과 아셀에도 문하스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루암과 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단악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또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하스의 자손이 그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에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뱃산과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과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무나 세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으니 즉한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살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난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을 다 마친 후에 드디어 가나안 땅을 분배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의 자손인 므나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두 지파인데 한 분깃만 준 것에 불만을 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더큰 분깃을 줄 것을 요구하지요. 여호수아는 그들이 스스로 개척하며 살아갈 것을 명령합니다. 오늘 본문 중에 여호수아 17장 14절에 보면 문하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왜한 분깃만 주느냐고 항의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요셉 자손들의 잘못된 착각이에요. 그들의 땅은 한 분깃이지만 유다 지파 다음으로 광활한 땅이었습니다. 더욱이 문하세 반 지파는 요단 동편에서도 역시 넓은 땅을 차지했어요. 적어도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는 지파의 인원수를 우선으로 했고 또제비를 뽑아서 분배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반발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여기 요셉자손들의 요구를 들으면서 더 가진자가 오히려 더 불평하는 인간적인 욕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자손 스스로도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요셉자손들에게 큰 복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것이 요셉 자손들이 스스로 개척을 할수 있는 첫 번째 근거가 됩니다 요셉 자손들의 불만에 대해서 여호수와는 요단강 서편의 브리스 족속과 요단강 동편의 르바임 족속의 땅인 산중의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합니다 15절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분배 받은 땅에 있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내고 새롭게 경작할 땅을 개간하라는 의미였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 자손들이 큰 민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산중에 들어가서 스스로 개척해서 토지를 확보해 나가라는 거였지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17, 18절에 큰 권능을 받았기 때문에 땅이 비록 좁다 할지라도 살림지대를 개척하며 넓은 땅이 될 거고 가난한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아무리 강하다고 할지라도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고 격려하면서 스스로 살림을 개척하라고 명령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만나게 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셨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눈앞에 닥친 문제들을 믿음으로 감당하며 나아가면 분명 우리는 가장 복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가게 될 겁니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인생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